중심이 원점이고요. 반지름이 이예요. 그 원위에 두 점 A, B가 있는데 그 길이가 이 루트 이를 유지하면서 움직이는데 A점 일 사면, B점은 이 사면에 있대. 그림을 살짝 그려볼까? 자, 이렇게 X축, 이렇게 Y축이 있고 중심 원점 반지름이 이라고 했어. 그럼 A점 일 사면 했으니까 A점을 이쯤에 했다 그려볼까? 얘가 에이 원, 에이 투가 되고 중심하고 한번 연결해볼게. 그러면 B점은 반드시 얘랑 수직을 유지할 수밖에 없겠지. 왜 그러냐면 에이비 길이가 이 루트니까 얘가 이 대 이 대 이 루트 이, 즉 얘가 직각 이등변이 돼야 되기 때문에 반드시 얘는 수직입니다. 그때 요 기울기를 엠 원이라고 하자. 걔는 에이 원분의 에이 투가 되겠지. 얘는 양수야. 요 기울기를 엠 투라고 한번 해볼게. 걔는 비 원분의 비 투가 되고 얘는 음수가 되겠지. 자, 그러면 에프엑스의 식을 한번 다시 써볼게. 자, 에프엑스는 비 원분의 비 투가 엠 투니까 마이너스 이 엠 투 엑스가 되고 얘는 음수인 쪽이 되겠지. 그 다음에 에이 원분의 에이 투가 엠 원이니까 얘는 삼 엠 원 엑스가 되겠지. 얘는 양수인 쪽이야. 자, 그러면 얘 극한의 최소값을 t라고 그랬고 극한값이 최소값을 가질 때 세 개의 곱을 한번 구해보래. 일단은 h가 영보다 클 때 한번 해볼게. 그러면 limit h가 영보다 살짝 클 때, 그러면 이 에이치분의 얘가 영보다 크니까 여기다 h 집어넣으면 되겠지? 그럼 얘가 삼 엠 원 에이치가 되고 마이너스 얘는 음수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h 집어넣으면 부호 바뀌니까 이 엠 투 에이치가 되고요. 이거 h를 약분하면 이분의 일에 삼 엠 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엠 투가 되는데 여기서 집중해봐. 일단은 얘가 수직이 되기 때문에 두 개의 기울기곱, 즉 엠 원 곱하기 엠 투는 얼마야? 마이너스 일이 되겠지? 그리고 엠 원이 양수니까 얘는 양수, 엠 투가 음수니까 얘도 양수가 될 거 아니야? 그러면 얘 최소값 뭘로 구해야 돼? 빨리 생각해봐.
산술기야. 따라서 크거나 같다 이분의 일 두 배 루트 곱인데 곱하면 마이너스 육 엠 원 엠 투가 되고요. 요거 날라가죠? 그러면 엠 원 곱하기 엠 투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얘는 루트 육이 되겠지. 바로 얘가 최소값 t가 되겠지. 여기까지 따라왔어? 그러면 최소값을 가질 때 에이 투 곱하기 비 투니까 두 번 성립할 때잖아. 그때는 이 둘이 같을 때고 마이너스 나눠주면 엠 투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엠 원이 되고 이놈을 여기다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엠 원의 제곱이 마일 되고요. 그러면 엠 원의 제곱은 삼분의 이가 되고 엠 원이 양수니까 엠 원은 루트 삼분의 이가 되겠지. 그지? 그지? 근데 이런 질문하는 친구가 있을 거야. 선생님, H가 영보다 작을 때 안 해보네요? 해봤자 똑같이 나와. 그지? 당연히 극한값 존재해야 되는 거니까. 그치? 그러니까 양수일 때만 할게. 자, 마지막 계산하고 게임을 끝낼게요. 아유, 길다. 그러면 이 엠 원이 루트 삼분의 루트 이니까 요 에이 원을 루트 삼 케이, 요 에이 투를 루트 이 케이라고 한번 해볼게. 그러면 분명히 이 점은 이 원에 있으니까 얘를 여기다 대입할 수 있겠지? 대입하면 삼 케이 제곱 더하기 이 케이 제곱, 그러면 오 케이 제곱이 되고 걔가 얼마야? 사가 되겠지. 그러면 K의 제곱은 오분의 사야. 여기 잠깐. 지금 우리가 구하는 게 T는 구해놨고 에이 투, 비 투의 곱인데 이렇게 수선의 발을 내려봐봐. 이렇게 수선의 발을 내리면 이 길이랑 이 길이가 같겠지. 왜? 이 두 개의 삼각형이 합동이니까. 결국 이 비 투는 에이 원하고 같을 수밖에 없을 거 아니야. 그러면 얘를 비 투라고 생각하자고. 그러면 에이 투, 비 투 곱한 값은 이 둘이 곱한 값이랑 똑같겠지? 그러면 결국 T가 얼마야? 루트 육이야. 그 다음에 에이 투, 비 투 곱하면 이 둘이 곱한 거니까 루트 육에 K의 제곱이 되고 곱하면 육, K제곱은 오분의 사가 돼서 답은 오분의 이십사. 이렇게 나오겠지. 그지?